자, 전일은 아침에 밀렸을 때 관망하다가 개인들이 이제 풀매수가 들어오는 거 보고 콜매수 줄어드는 거 보고 매수, 중심선 아래에 있을 때 중심선을 봐 계속. 그리고 포지션상 들고 있다면 매수를 들고 있어야 된다. 올라갔는데요. 277까지, 그죠? 275에서 270까지 올라갔는데, 이제 과매, 옵션이 과매수니까, 또 눌리는, 그죠? 한 고가 대비 중심선으로 눌리는, 그러니까 중심선으로 돌았어요. 전단은 밑에서 중심선으로 하고 중심을 돌파한 다음에 중심선 쪽으로 와서 끝나는. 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일봉에 어저께부터 계속 일봉을 보여드렸잖아요. 일봉의 밀집 과정이다. 밀집 과정이다. 그래서 어저께 종가도 매수대응이다. 이런데 일봉의 밀집 과정이에요. 그죠? 일봉을 어저께도 좀 보여드렸는데 오늘도 이제 마찬가지. 일봉의 밀집 과정이 이어질 가능성이 커요. 그죠? 그래서 어느 그 상황이 되면 이제 과매수가 해소됐죠. 여기가 이제 274 뭐 초반 이 밑으로 놓고 요 밑에 지지선 때는 274예요. 초반 주봉 중심선 일봉 하단 여기다 놓고 위에 이제 저항선을 놓고선 61선 뭐 5일선 저항선을 놓고 이렇게 이평선 이렇게 밀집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타이밍인데 어디선가는 이제 방향성 이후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방향이 어저께 이제 그런 거예요. 밑에 들어갈 때 그 매도 기다렸다가 매수해서 일봉 하단 부분에서 상황을 보는 게 리스크 관리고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과정에 있어서 위로 올라가면 갈 것처럼 누르고 올라가면 누르고 이런 학습 효과도 염두해야 되는, 그죠? 지금 근데 전체적인 그림은 일봉 밀집 과정을 체크해야 되는 이런 모습이다. 이걸 계속 연장선상에서 오늘도 대응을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오전에도 뭐 좀 매수 힘들었죠. 그렇지만 매수는 매수하는데 나중에 결국 튀어 올라갔단 말입니다. 오늘도 그 연장선상에서 장을 일봉 밀집 과정의 연장선상이다 이렇게 보고 장을 대응하겠습니다.